파인애플. 이건 뭐야? 포도. 또 뭐 있어? 이건 뭐야?
와,
수박. 맞아, 바나나. 이거는? 그건 뭐야?
까까,
사과. 이건 뭐야?
찌기,
어, 키위. 그럼 요거는?
끼끼,
음, 딸기. 딸기. 그 밑에 있는 건 뭐야? 자, 이건 뭐야? 새야? 박새야?
엄마,
아, 그거 엄마 차 아닌데?
깨.
어, 째째.
엄마가 씹어 먹으래.
음.
돈 잘 버는 줄 아는 것 같아.
뭐예요, 뭐예요? 동영상을 왜 찍어요?
어디 가는데, 박새야?
하나 발이 작아서 거기에도 들어가네. 이 패타시라 해. 개구리, 개구리, 어구리.
부어?
가서 네가 됐어요. 개구리. 개구리 어디? 위한 워터파크가 개장 중이야. 와. 오늘 개구리를 위한 오구개. 빨리 지금 이걸 해야 돼.
어, 개구리 간다.
할머니 바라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개구리 빠빠이 하세요.
개구리 빠빠이. 할머니 그만할 거라서.
<laughs>
얘 언니 샤워하게 만드네. 아이고 아이고. 뭘 찍으면 귀찮아요.
<laughs> 아, 야!
뭐 하루에 뭐 하루에
야! <laughs>
아 뜨거워.
야! 아, 차가워! 아이, 차가워!
오분 따뜻한데요? 더 튀기는 거 아니? 지금 내 말에 모르겠다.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오, 오, 좋은데.
아이고 좋아.
아, 아, 하지 말아서.
야, 이제 그만 가져가.
여기도 다 갖다 날른다.
<laughs>
다 터졌어. 나 두 개.
여기도 다 갖다 날른다, 야가.
한 개. 그럼 언니가 또 날라야 되잖아, 두 개. 두 개. 그럼 내가 또 날라야 돼.
으야!
나비 또.
어, 던져! 우와!
나 세, 아, 아, 네 개. 아, 네 개 갔어. 네 개. 같이 들어가자. 캐피바라 동무와. 함께 들어가자. 여긴 족욕탕이라고. 하지 마. 이상하다. 와, 따뜻. 핑크색으로 색칠을 해볼까?
이거 박서방한테 빌린 거다.
언제 빌렸어?
저번 날에 그거.
어머!
큰일 났다, 이거.
그렇지. 이것도 여기. 어, 여기.
아니, 아니야.
여기.
어, 이거 요거.
아야, 아야.
나 그러면 돼요.
아파?
잘했어요.
저는 저기 아는 게 좀 되게 많아요.
그래?
이것도 알아요.
어떻게 알아, 근데?
이거는 예시라고 옛날 과자라고. 아, 이거 옛날 많이 먹었는데 하고 옛날. 짱짱 짱
잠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박수야. 안 됩니다. 어, 고모 휴.
십, 구, 팔, 칠, 육. 박수영 공격 공격.
아! <laughs> 조심.
우리 엮였어, 오빠. 아, 그게 해적물을.
먹으면 안 돼.
성규야, 이제 가자. 집에 들어간다.
<laughs>
세아 꼬꼬 만지고 와봐. 어이구. <laughs> 가자, 아이고 더워. 응.
다 먹고 있습니다. 비빔면. 이 사는데 이걸 하나 끼워주더라고.
박규야. 음.
음.
드라큘라?
된다.
응?
응. 아이, 예쁘네. 일어서야지. 일어서야지.
음.
네, 날이 많이 뜨겁긴 한갑다. 엄마 물 뿌렸는데. 바구니에 물 떠봐. <gasps> 우와. <gasps> 부어봐. 우와. <gasps> 부어. 우와. 엄마 보고. 아. <laughs> 짜짜짜 짜짜짜. 슈. 또 떠서 먹어. 아빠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뽀뽀.
보고 싶어? 보고 싶어?
뽀뽀.
뽀뽀, 뽀뽀는 보고, 보고 싶다는 거야? 아빠 보고 싶어?
아, 아빠.
어. 거기 삼촌.
하이. 이거 언니가 가지고 있는데 언니 비주.
아야 하지? 아, 어, 너무 작은 데 들어가면 아야 한단 말이야. 일로 와, 손 잡아.
아야.
아야 하지. 너무 작아.
까까.
어, 작아. 새야 몸이 더 커.
아, 진짜 계속 사이가 없어. 어? 힘들어 죽겠어.
아빠 뭐 해요? 물어봐야지. 아빠 뭐 해?
아빠.
뭐 해?
아빠.
뭐 해? 뭐 해도 말해야지. 뭐 해? 할미,
내가 또 사람 네 사람 보였거든.
할비, 할미. 가봐봐, 할미한테. 가봐. 새야, 왜?
아따.
가.
아따, 세아 얼굴이 이뻐져 붙는디?
천천히 가. <laughs>
아, 자고 일어나서 힘이 없어?
앉아, 그럼 네가 앉아. 할머니 까자 여기 주고 앉아.
음, 앉았어.
같이 가서 여기 있어요. 여기 있다. 잡아.
잡고.
잘라. 옳지, 잘한다.
우와, 빵! 빵 세 개가 생겼네? 하나씩 나눠 먹자, 우리.
자, 이거는 이거 해봐. 잡고. 발, 우.
우와. 자, 테이프 하나 붙여주세요. 어디가? 세아, 이거 세아 목걸이 완성. 일로 와봐. 자, 목걸이 여기 와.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세아 목걸이. 목걸이 왕관이 됐네. 돌려. 그렇지.
얌전히 있어야지 주는 거야.
어, 포테이토를 기다리는 이 초롱초롱한 눈빛. 아이고, 발까지 동동이고 신났네. 음, 또 줄게. 먹어. 어, 뜨거우니까 후후 불어 먹어.
후후하고.
<laughs> 후후, 후후 엄청 잘 불고 있어. 먹어, 세아, 이제 암.
지현아, 니 아프다며.
대충만 있는 게 아니었나 봅니다. 다른 선원도 금세 물고기를 꺼내서 보여주는데요.
그래도 우리 세아는 사진 찍어줘야지.
뭐지?
가득한데요.
할아버지, 할비,
이게 어획량의 전부라면 올 수익은 기대할 수 없는 수준.
끼야.
떼야.
세야.
주변에 꽃게를 즐겨 먹는 한국인이 있어서 배운 실력이라네요.
니 아프다며. 그 와중에 촬영하고 있나.
오늘의 메뉴는 튀니지 사람들이 즐겨 먹는
참 믿어도 되나?
아야, 아야.
스파게티입니다.
아야, 아야.
엄마야 그래.
엄마 아야.
맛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소스는
그래서 뭐냐?
콧물약이어가지고 원래 잠이 잘 온다, 콧물약.
아 진짜?
까, 까,
어.
먹고 양치시켜갖고 재우자. 다 같이. 내일 아침 열 시까지 그냥 자. 오늘 여덟 시에 자는 걸 목표로 하자. 아. 그럼 내일 열 시까지 자.
까.
야, 잘해.
그러면 다 낫겠지.
너무 맛있어? 야, 아 해봐. 고개 돌고 넘겨서. 어. 그치. 고개 넘겨서. 입에 넣어. 그리고 고개를 들어. 그렇지. 나오지? 입에 넣어서 고개 들어. 눌러. 그렇지. 어, 눌러. 옳지.
자, V. V. 옳지. 아빠도 V. 옳지.
엄마 봐. 사진 찍게.
V.
브이 해서 찍어.
V.
발을 제대로 넣어야지. 똑같은 데 넣으면 안 되지. 하나 빼, 발. 어. 그래서 아빠랑 뭐 꽁냥꽁냥 했는데, 박수야. 나도 알려줘. 그렇지. 하나 넣고. 반대쪽에도 하나 넣고. 그렇지. 그리고 일어서. 어, 바지 올려. 올려. 궁뎅이도 올려야지, 궁뎅이. 그렇지. 바지 하나 조금 더 올려. 옳지. 아빠한테 보여줘. 어휴, 뒤에도 잘 올렸네.
잘했네.
옳지. 내려.
아빠.
응? 우와! 잘했네.
내려. <laughs> 괜찮아. 한 번 더. 할 수 있다. 박스 애아는 할 수 있어. 옳지. 아빠 뒤에 바지 조금만 도와주라. 어이지, 잘했다.
세아, 다시 이쪽 귀는 안 했잖아. 반대. 해봐. 세아. 귀에. 옳지.
어, 됐어? 몇 도예요, 세야?
몇 도예요? 한번 봐봐. 시, 숫자 봐야지, 숫자.
정상이야?
어, 저기서 이쪽 귀도. 이쪽, 이쪽이지, 이쪽. 다른 손으로 해야지, 그렇지. 해봐. 이?
찾았다, 찾았다, 책상 위에 숨었네.
저기 놔둬, 멍멍이. 멍멍이 자리에 놔두고. 고양이는 어디 있을까요? 고양이 어디 있어?
찾았다, 찾았다, 책 사이에 숨었네. 야옹이. 어, 고양.
국물 좀 더 주라, 짠
몰라, 괜찮아, 괜찮아.
<laughs> 맛있어? 막 건더기는 안 먹. 응. 셋. 어. 넷. 다섯.
우와, 다섯 개 했어.
어휴, 다섯 마리나 해서 우리 이제 튀겨 먹고.
구워 먹고,
응?
생으로 먹고.